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expand, extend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xpand는요, 면적, 부피 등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 spread ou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퍼진다는 느낌이죠. 그리고 명사형은 expansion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extend는 뭐죠? 길이가 길어진다, 연장한다 라고 해서 make it longer, 더 길게 만든다 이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를 쓰다 보면 가끔 extend의 경우도 expand의 의미를 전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펼치다의 의미도 extend에 있는 거죠. 그리고 물론 extend의 명사형은 extensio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을 자세히 하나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I want you to expand on this. On this니까 이것에 대해서죠. 정확하게 그것에 대해서 좀 확장시켜 주길 원한다. 이게 뭐죠? 좀 자세히 말해줘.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넓게 말해줘. 그러한 내용이 첫 번째 내용입니다. Expand에는 어떤 내용을 확장시키다, 확대하다 라는 그러한 내용이 있죠. 두 번째 문장입니다. The registration deadline was extended. 이럴 때 extend 아주 좋습니다. 등록이죠. registration, 등록 마감 시한이 연장되었다. 즉 길이가 더 길어졌다. 30일 정도로 이렇게 등록을 받았는데 35일 동안 받는다. 이러한 내용이 was extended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the program extension will end in October. 이 프로그램의 연장이 10월에 끝날 것이다. 프로그램의 연장이, 즉 프로그램을 2개월간 운영하다 조금 더 길게 가야겠다 해서 더 간 거죠. 근데 그것이 10월에 종료된다, 끝난다 이렇게 이해됩니다. 그 다음에 the group was expanded from 10 to 16. 그 그룹이 확대됐죠. 10에서 16으로. 숫자가 확대되면서 길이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당연히 부피가 커지죠. 그래서 이럴 땐 expand가 아주 좋습니다. 그룹이 늘어났다, 규모가 커졌다. 그 다음입니다. The ozone hole was expanding. 오존 구멍이 확대되고 있다. 구멍은 어느 한쪽으로만 쫙 늘어나지 않잖아요. 전체적으로 확장되기 때문에 우리가 오존 그대로 하는 거죠. Ozone hole이 이렇게 확장되고 있다, 넓어진다 할 때 expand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The crook stole files during these extended lunch breaks. Lunch break는 점심을 먹기 위해 잠깐 일을 멈추는 거죠. 그런데 extended니까 연장된 lunch break, 좀 길게 가는 lunch break죠. 그 동안에 그 범죄자가 그 파일을 훔쳤다. 앞뒤 문맥이 없으니 정확히는 알 수 없겠지만 내용상 점심시간이 좀 길어지는데 도둑놈이 와서, 사기꾼이 와서 그 파일을 훔쳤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expand, extend 기본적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죠. 하지만 extend에는 expand의 의미로도 쓸 수가 있다라는 부분, 오늘은 크게 다루진 않았지만 이 부분도 자세히 염두에 두시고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요. break, 깨다. 꼭 그것만 있나요? 의미가 상당히 많죠. 여러 내용을 자세히 다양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